만약 차 좋아하는 사람들이 믿는 게 사실은 다 거짓이라면 어떨까요? 먼저 안전 얘기부터 해볼게요. 다들 큰 차가 더 안전하다고 맹세하죠. 틀렸습니다. F-150이 프리우스를 박으면 당연히 으스러뜨리겠죠. 하지만 같은 트럭이 나무에 들이받으면 그 무거운 무게가 바로 최악의 적이 돼요. 에너지는 사라지지 않아요. 그대로 당신에게 전해지죠. 주행거리 신화도 있어요. 사람들은 아직도 7만 마일이 끝이라고 생각하죠. 제 아는 사람은 차가 7만 마일 찍었다는 이유로 2013년식을 팔아버렸어요. 하지만 요즘 엔진은 탱크처럼 튼튼해요. 정기적으로 관리하면 20만 마일은 행운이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이제 속도 자랑 얘기로 넘어가 볼까요? 테슬라 팬들은 즉각적인 토크로 페라리를 눌렀다고 자랑하죠. 맞아요. 출발선에선 모델 S가 슈퍼카를 바보처럼 보이게 만들죠. 하지만 몇 바퀴만 돌면 얘기가 달라져요. 두 번째 바퀴쯤엔 배터리가 과열돼서 성능이 곤두박질치고 추수감사절 칠면조처럼 퍼져버려요. 그 사이 느려 보이던 페라리는요, 20분 뒤에도 같은 랩 타임을 찍어요. 꾸준함이 과장보다 강한 거죠. 그리고 가장 큰 거짓말, 미국 차는 코너 못한다? 정말요? 라구나 세카에서 포르쉐 셋을 꺾은 닷지 바이퍼에게 물어보세요. 괴물이지만 제대로 다루면 따라가는 게 아니라 압도하죠.